당진시 청년들의 의견을 대변하고 직접 정책을 수립할 제1기 청년정책 서포터즈 발대식을 청년타운 나래에서 개최했습니다. 오성환 당진시장과 관련기관 관계자, 청년정책위원회 등이 참석한 가운데 만 18세에서 39세의 다양한 직업군으로 구성된 총 8명의 서포터즈가 선발됐으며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. 청년정책 서포터즈는 4개의 분과로 나누어 구성되어 있으며 소통, 자치, 행정과 문화, 복지, 보건, 또 경제, 환경, 농업, 마지막으로 건설, 도시, 교통으로 운영됩니다. 이번 발대식을 시작으로 청년 문제 및 정책에 대한 의제를 직접 발굴하고 다양한 의견을 제출하는 등 당진시 청년정책 수립을 위한 전 과정에 참여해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. 이날 민선 8기 시장에게 바란다를 사전 접수받아 오성환 시장과 청년들이 소통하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. 당진시 청년정책 서포터즈는 청년층의 고민을 나누며 실용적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으로 기대돼 앞으로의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. JIB뉴스 손채원입니다.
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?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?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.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, 당진 해나루 쌀.